온 식구를 다 와도 돼. 그럼 여름 휴가 협곡에서 하면 돼.
준하 오빠 잘 했어?
잘 못했어. 그래서 삭발을 했지.
아!
자, 맞춰. 선물이야. 이거 샤넬백보다 비싼 거다.
이긴 거야?
이겼어.
나 좀 잘하는 거 같지?
어. 하하. 요새 뭐 많이 젊어졌다, 회춘했다, 어, 역시 하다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듣고 있는데 오늘은 마포구에 있는 PC방을 한번 순찰해볼까 합니다. 그런데 오늘 나 혼자 순찰하면 좀 재미없으니까 기가 막힌 어, 게스트를 또 섭외를 했습니다.
이 낮에
자, 오늘의 게스트 안녕하세요.
제가 낮에 잘 안 나오는 이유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게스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하하. 자, 오늘 오늘 하피디의 게스트는 바로 우리 네, 김고은 양입니다.
자 오늘 저희 저희 프로의 게스트로 나와주신 자, 저는
안녕하세요. 뭐 내시경이야 뭐야. 안녕하세요. 온 가족이 롤을 하면 어떻게 할까?
저는 오랜만에 남편과 나들이를 나왔는데, 자, 보시다시피 약간의 커플룩 느낌이 있죠. 저, 저는 옷을
그래서 우리 와이프와 함께 오늘 PC방 데이트라고 알고 하지만 사실은 훈련입니다. 온 가족이 오인팟을 할 수 있는 그날까지 저는 십 년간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들어가시죠.
그 옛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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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타일 옛날 스타일.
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 됐어, 갓.
<laughs>
부부 사이에서는 가장 하지 말아야 될 거, 운전. 그보다 더 무서운 롤.
여보는 PC방을 자주 와봤나 봐요?
아, 저는 요즘 PC방 중독이죠. 옛날에는 카운터 가서 돈 냈잖아.
뭐야 이거?
요즘에 이렇게 한번 해봐봐.
이게 이렇게 이렇게 눌
어, 야, 이걸 터치하면 어떡해.
아 이렇게 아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거. 아 저는 사실 이 컴퓨터보다 이 패드나 어떤 그런 그런 사람이라.
이거 화면 터치했어. 어, 어떡해. 알려드릴게요. 일단 여기 오면은 요거부터 계산을 하셔야 돼요. 자, 보세요.
엔페이어 카파카 자기도 모르는 거.
잠깐만. 아니, 아니. 자, 이거 뭐예요? 자, 요거를, 자, 이거 누르고요. PC방 이렇게 뜨죠. 여기에서, 자, 서버 연결 거부. 자, 밥류 있어요. 밥류. 자, 밥류.
우와!
이것은 갈비인가 통닭인가? 내 걸 보고 고르세요.
우와!
자, 보통 젊은이들은 PC방 가서 데이트를 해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통스팸 김치볶음밥?
자, 제가 이제 쫙 봐드릴, 제가 이제, 아니죠.
대패 삼겹?
일단 짜파게티는 라면류죠.
하나.
라면류는.
오 my god!
자, 골뱅이 폼 미쳤다.
웬일이야.
불그리, 불닭볶음면 플러스 너구리.
나, 나 이런 거 처음 봐, 진짜로. 나 진짜 처음 봐, 진짜.
자, 여기에 토핑을 올린다면 계란을 삶아서 드리고요.
와, 삼겹살을 구워서 토핑으로 준다고? 난리 났네.
삼겹살 토핑 있고요.
저 미안한데, 저, 저 이 메뉴의 그, 그거 아시죠?
그리고 김치 샐러드. 고르세요.
저는 메뉴판을 독서하듯이 정복을 해야 되는 사람이라서 이걸 다 봐야 합니다. 콘치즈 불닭볶음면? 아, 아니, 아니야. 불닭볶음면 말고 그러면 짜? 그거 왜 없냐? 짜, 짜구리?
한번 먹어보자.
난 너무 신기하다, 이 문화 자체가. 야, 나 이제, 나, 나는 PC방에서 살 것 같아, 이제부터. 시간 나면 여기 와 있을 거야, 나 이제.
이거 집안 풍비박산 나는 거 아니야? 자, 일단 계정을 만드세요.
오이씨, 엄청 빨리 하네. 너 이거 안 보고 치네? 아, 보네. 깜짝 놀랐네. 와, 씨. 너 이거 안 보고 치면 너, 너 롤 되게 잘할 수 있어. 채팅도 하면서 할 수 있을걸?
비밀번호는 근데 내가 이런 거 만드는 거를 왜 찍어? 너는 좀 저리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거 다 보호해주지.
비켜. 가. 아니 그래도 아니야.
어.
얘를 어떻게 믿어? 너 저리 가.
어, 저리 가래.
이런 애들이 제일 무서운 애들이야.
어.
가, 빨리 가. 가. 우와.
스크롤하여 동의하기.
<laughs> 거절을 눌러버렸어.
어떻게 됐어? 죄송한데, 등딱이세요? <laughs> 여태까지 뭐 한 거야?
미안해, 미안해. 다시, 다시.
다 만들어놓고 마지막에 거절 눌러서 다시 나갔어. <laughs> 뭐야 이게. 게임 이름 만드셔야 돼요. 저는 사공일 정육식당이에요. 이런 거는 여보 나중에 후회돼.
왜? 아, 왜요?
이거 닉네임 바꾸는 것도 돈 들어.
나 뷰리뷰리.
진짜 별로야.
뷰리뷰리. 왜, 왜?
별로 별로. 이거 뭐 무서워야 되지.
무섭게 해야 돼? 알았어.
음, 저수지의 개 뷰리.
음. <laughs> 저수지에 개뷰리?
어.
<laughs>
어, 어, 감사합니다.
와, 너무 맛있다.
여보, 닉네임 중요해. 닉네임을 보자마자 오줌 싸고 도망갈 수 있는 그런 교리는 널 찢어.
아, 닉네임 진짜 그러니까. <laughs> 어.
그렇지. 이런 건 좋아. 교리는 너를 찢어. 좋아요.
요리는 너를 찢어. 이게 뭐 그래. 보자. 얼마나 재밌나 한번 해보자.
네.
그래.
롤은 혼자 게임하는 게 아닙니다. 오 대 오 게임이에요. 자, 설명을 드리세요.
네네.
저도 장동민한테 들은 대로 얘기할게요. 롤은 오 대 오 게임이에요.
아, 장동민 오빠가 롤을 잘해요?
라인이 엄청 잘해요. 이렇게.
누가 또 잘해? 그 연예계에서?
아, 잘하는 애들 되게 많대.
은지원 오빠?
김희원, 희원이 형. 오, 왔다, 왔다, 왔다.
오, 이야.
어이, 감사합니다. 우와, 예, 어이, 고맙습니다.
진짜 너무 기대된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와.
야, 이게 뭐라고 맛있냐? 올려서. 와. 야, 이거 우리 자주 오자.
오인팟을 한다고 생각하고 우리 온 식구를 다 와도 돼. 그럼 여름 휴가는 어디서 하냐면 협곡에서 하면 돼.
협곡? 아, 이거 무슨 그 게임 그 맵이구나.
그, 와, 눈치 빨라.
입니다.
김가연 누나는 오십 살에 플레가 됐어.
플레가 뭐야? 아.
아이언, 브론즈, 실버, 골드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거야.
오빠 등급 물어봐요. 오빠 등급이 뭐냐고 했는데요?
승급 심사가 있어. 승급 심사.
아, 그러니까 뭐냐요? 등급이 뭐?
뭐가요?
등급이 뭐냐고 물어보라 했는데요?
지금 내가 설명하고 있잖아. 너는
일반 고객 뭐 이런 느낌인 거지. 일반 회원.
저기 교리씨 지금 입문자가 벌써 레벨 테스트하고 그러면 안 되죠.
네, 요리.
걸음마도 못하는 양반이 어디 남의 등급을 물어봐요?
알겠어요.
딴 데 가면 꼭 귀싸대기 맞아요. 제가 남편이니까 참는 거예요. 어디 가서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음, 아우, 진짜 고마워요.
원래는 실버였어요. 이제 롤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명해 줄게. 지금 롤 모르시는 분들도 제 방송 보시면 되게 쉽게 롤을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동의.
여보, 내 화면을 봐요.
아, 이것도 맛있을 것 같은데.
왜 화면 터치했어?
이게 맵이야?
음, 롤이 몇 명이서 한다고?
다섯.
자, 이쪽 기둥, 이런 기둥들 있지?
응?
기둥들.
기둥이 있다고?
여기 기둥이 있어요. 이 기둥을 다 뿌개버리면 이기는 게임이야.
응. 기둥이 총 몇 갠데?
자, 우리 기둥은 하나, 둘, 셋.
잠깐만.
이거를 제대로 이것도 모르면서 뭘 설명한다는 거야. 다른 사람 불러주세요.
야, 있어 봐봐.
기둥이 세 개인지 네 개인지도 모르는데 그걸 내가 배워야 되냐?
조용히 해봐. 자, 타워는 일 차 타워, 이 차 타워, 삼 차 타워. 근데 남의 것도 하나, 둘, 셋 똑같죠? 이거를 차례대로 부셔야 되는 게임입니다. 길이 하나, 둘, 삼 차선이 있습니다. 그죠?
왼쪽 가운데 오른쪽 이렇게?
그렇죠. 이게 top line이라고 그러고요.
응.
이게 mid line, 이게 bottom line이라고 합니다. Top line은 혼자서 가는 거예요. 겁나 싸움 잘하고 우직한 놈들의 싸움이에요.
응.
세상이 두 쪽이 나도 나는 내 갈 길 가겠다라는 중심이 있는 사람들한테 가는 길을 추천드려요.
응.
자, 그리고 이 mid line, mid line은 페이커, 페이커가 하는 거예요.
응.
페이커가 이 왜 가운데 있겠어요? 이 모든 거를 조종하면서 하는 거예요. Mid line은 혼자 가요. 하지만 공격이 많이 받겠죠. 가운데 있습니다. 가장 뇌지컬, 피지컬이 필요한, 이건 또 뭐 이렇게 많이 시켰어?
자, 계속 얘기하세요.
이 숲에 있으면은 사람들이 잘 안 보이거든? 숨어 있는 거야. 은폐, 은폐가 되는데 이곳에서 많은 에너지들을 먹고 다니는 애를 정글이라고 불러. 정글은 자기 라인이 없어.
아, 왔다 갔다 하는 거야.
닌자처럼 이쪽에 가서 top을 도와주고, 어, mid 위험해. 이쪽 가서 도와주고, 우리 팀이 이길 것 같은데 살짝 힘이 모자랄 것 같아.
음.
그러면 지도를 보고 빨리 가서 죽여주는 애가 정글이야. 근데 정글이 어떻게 되겠어? 심부름꾼처럼 정글 빨리 가서 도와주고, mid에서도 빨리 정글 와서 도와주고, top에서도 야 정글 안 오냐? 그 정글은 항상 욕을 많이 먹어.
음.
하지만 굉장히 이타적이고 눈치 빠르고 정글이 될 수 있다.
눈치 빠르고. 음. 음.
자, 그리고 이쪽 bottom line은 두 명이서 가. 서포터 원딜이라고 해요. 둘이서 가는 거야.
여보가 bottom인 거 아니야?
그렇지, 내가 bottom 듀오.
그래서 bottom 듀오 준하 오빠랑?
그렇지. 준하 형은 원딜, 나는 형을 지키는 거였어. 내가 원딜처럼 생겼지만 나는 서포터가 더 좋단 말이야. 나는 예능에서도 서포터를 하고, 뒤에서 쏘는 애가 나보다 상대적으로 약하단 말이지. 그 친구를 지키면서 이 친구를 키워나가는 거야.
음. 준하 오빠 잘 했어?
잘 못했어. 그래서 삭발을 했지. 마우스를 클릭하면서 움직여봐요.
어떻게요? 아, 요, 요거 이렇게 하는 거야? 아니, 지금.
자, 도망가고. 맞으면 안 되지. 도망가.
아, 어떻게 도망가?
여기 일로 가.
안 되는데? 안 가지는데?
네가 이걸 자꾸 누르니까 안 가지.
안 눌렀어.
자, 이거 봐봐요. 왜 안 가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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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여기 못 들어가나 보네.
아우, 거봐.
몰랐어, 몰랐어.
그게 뭐야, 지금 누른 게?
큐 더블유 이 알.
아, 큐 더블유 이알이 뭐냐고. 이게 무슨.
자, 그럼 읽어봅시다. Q는 뭐야?
아, 이런 게 있네. 잠깐만.
다 달라. 챔피언이 엄청 많아, 여보. 나도 다 못 외워. R은 제일 좋은 거지. 궁이라고 해, 궁. 그래서 사람들이 너무 웃기면, 와, 궁 썼네. 막 그러잖아.
처음 듣는 얘기인데.
자, 빨리, minion 빨리 먹어. 저거 minion들. 이름, minion 저 조그만 애들.
minion이 뭐야?
미, 그거는 파란색이잖아.
얘네들을 먹으라고? 어떻게 먹어?
빨간색을 먹어야지.
빨간색이 어딨어?
다 먹었어. 떡볶이를 그러잖아. 남의 팀이 빨간색이야, minion이. 자, 떡 빨간색이 있잖아. 이, 이, 이걸 먹으라는 거야. 다 예쁘게, 그렇지. 멀리서 축축축축.
클릭, 클릭으로, 클릭으로. 그렇지, 그렇지. 됐어. 이렇게 다 부시는 거야. 너무 잘하고 있어, 너무 잘하고 있어. 완전 잘했어. 진짜 깜짝 놀랐어. 진짜 잘하는 거야. 아, 잘했어.
된 거야?
이렇게 하면 다 부시는 거야.
이긴 거야?
이겼어. 어땠어? 스트레스 좀 풀리지? 아직은 잘 모르겠지?
뭐가 뭔지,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어.
맞아, 처음 하면 그래.
그래?
이 중에서 뭘 하고 싶어? 제일 잘 맞는 게 누구야?
다 해보질 않아서 모르겠네.
그래서 하나 지금 공짜로 주거든? 나중에 나머지 보상도 받을 수 있대. 안심하래. 안심했다고 얘기해. 그럼 얘가 다 알았다고 해.
안심했어요.
그렇지.
좀 공격적인 애들이지, 얘네가.
그렇지.
누구로 할까요?
네가 미스포춘을 하면 나랑 붙어있을 수밖에 없어.
어? 그러면 이걸로 가겠습니다.
오직 나만 승리로 이끌 수. Bottom 라인으로 가셔야 되죠. 맨 오른쪽으로 가셔야 됩니다. 가세요. 출발! 거기서 Q 맞춰. Q 맞춰봐. Q. 자, 집에 가세요. B 누르면 집에 가게 돼요.
B요?
B.
B가 어딨죠? B?
네, 가만히 계세요. 집에 가서, 가게 가서 이제 강해질 거예요. 가게 클릭. 그 다음에 피바라기를 누르세요. 그 다음에 저기 삼백오십 원, 지금 얼마 있어요? 구백 원이니까, 구백이십칠이니까 구백 원짜리 살 수 있죠. 구백 원짜리 사세요. 구매. 잘했어요. 자, 빨리 가서 가, 라인 가야죠. 잘했어, 잘했어. Q, Q, Q. Q를 맞죠, 여보. Q가 요거야. Q. 어, 아, 막고 있죠? 이 소리가 맞는 소리예요. 자, 씨에스 빨리 조지세요. 아, 아, 드세요. 도와주세요. 그렇죠. 지지. 이긴 거야, 그러면.
이건 거야?
재밌지? 짱이지?
어, 모르겠어요. 지금 뭐 정신이 하나도 없긴 하네.
맞아. 처음에 하면 정신이 없어. 근데 어떤 개념인지 알겠지? 집에 갔다 와서 세지고, 집에 갔다 와서 세지고, 집에 갔다 와서 세지고.
어, 대충 알 것 같아요. 응, 응, 응. 오케이, 오케이. 나 이거 잘 맞는 것 같은데, 방금 얘.
그럼 넌 나랑 같은 라인 가야 돼. 그럼 너랑 나랑 같이 한번 해볼까? 날 따라와, 여보. 우리 bottom이야. 이거 빨리 먹어. 이거 미니언 먹으라고, 여보.
미니언을 어떻게 먹어?
아니, 미니언 먹고 아까 했잖아. 미니언 먹는 거. 여기 누르고 클릭하면 되잖아. 그렇지.
먹는다는 게 죽이라는 얘기인 거야?
어, 먹어. 이거 먹, 이게 과자라니까. 빨리 여보가 먹어. 여보가 먹어야 돼. 여보가 먹어야 돼. Q, Q. 잘했어. 이거 먹어야지 다 돈이야. 자, 얘 싸. 빨리 싸. 빨리 싸. 막 Q 막 이런 거 쏘고. 계속 싸, 계속 싸. 좋아. 좋아. 너무 좋아. 우와, 진짜 잘한다. 다시 끌어오면은 여보, 쟤를 맞춰야 돼, 여보. 자, 맞춰. 그렇지. 팀워크 좋았어. 자, 타워 깨, 타워 깨. <laughs> 뭐야, 자꾸 그렇게 눌러. <laughs> 타워는 여보 그냥 클릭으로만 해, 클릭으로만.
아!
자, 맞춰. 선물이야. 이거 샤넬백보다 비싼 거다. 그렇지. 계속 패, 계속 패, 계속 패, 계속 패. 그렇지. 와.
이긴 거야?
이겼어.
나 좀 잘하는 거 같지?
어.
나 잘하는 거 같지 않니?
준혜 형 이걸 보면 땅을 칠 것 같은데. 뷰리는 너를 찢어가 아리는 이십칠 킬을 했고 뷰리님이 십구 킬을 했어요.
음.
열아홉 번을 죽인 거예요.
아호. 음.
자, 이거 보세요. 열아홉 개, 열아홉 개. 저의 어시스트를 누구한테 줬습니까?
저한테 주네요.
우리가 이겼을 땐 이게 고맙고 감사하지만 만약에 십구가 가운데로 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서로 원망하고 미워하고 다툼밖에 없을 겁니다. 우리가 서로 고마워할 수 있게 열심히 연습하고 다음 시간까지 씨에스 먹기 숙제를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좋아요. 씨에스? 상대편에?
하나도 놓치지 않고 다 먹기 연습을 해오시면 되겠습니다.
어, 오케이, 오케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집에서 하지 마시고.
집에서 지금 가서 하려고요.
<laughs> 아, 지금 큰일 난 게 제 와이프는 첫 판인데 중독된 것 같고요. 일단 롤의 어떤 화합과 연대를 벌써부터 느끼는 것 같습니다. 사실은 이제 가시밭길이 뭔지, 왜 집 밖은 위험한지 이제 알게 될 것 같고요. 어찌됐건 오늘 너무 고생했고 만족하고 이제 드림이, 소울이, 송이, 오인파 타는 그날까지 달려보겠습니다. 뷰리씨, 오늘 어땠는지 살짝 좀 얘기 좀 해주시겠습니까?
솔직히 재밌었어요. 재밌었고 아직 사실 잘 모르겠는데 그래도 막 이렇게 앞에서 다 쏘고 까고 부리고 터지고 하니까 재밌네요.
어, 뭐가 뭔지 모르겠는데. 어.
집에 가서 연습 좀 해볼게요.
아니, 훈이랑 여기서 한 판 더 하고 가세요. 난 다른 차 타고 가면 되니까.
아니에요. 갈게요, 갈게요. 너무 추잡스럽네요, 제가.
아직 정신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예, 너무 다행입니다.
나 잘하는 거야?
음, 이론을 모르는데 그냥
너무 안 가르쳐주지 않았니, 솔직히? 이렇게 너무 개, 너무 개똑같이 알려주긴 해주지.
원래 그렇게 하는 거야. 원래 그렇게 하는 거야.
내가 진짜 찰떡같이 알아듣고.